안녕하세요. Shofar를 부는 자 임예찬입니다. 오늘은 차별해야 하는 세상 그리고 차별해서는 안 되는 세상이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사람은 반드시 먹어야 삽니다. 이것은 인간의 권리로서 기본권이죠. 이를 위해 모든 이들은 생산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제품을 만들어서 돈을 벌어들여야 하는 부분에서 살아남기 위해선 가져야 될 게 있죠. 그건 제품의 차별성입니다. 제품을 차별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음식의 맛을 차별화해야 합니다. 무엇인가 디자인할 때 이 디자인 또한 차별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컨텐츠도 차별화해야 합니다. 그래서 살아남을 수 있고 먹고 살 수 있는 돈을 벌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듯 실리를 추구하는 부분은 차별화해야 살아가는 세상이고 이는 지극히 이성적이어야 합니다. 모든 인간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즉 독불장군이란 존재하지 않고 모두가 불완전한 존재이기에 서로가 도움을 주면서 살아가야만 진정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먹는 문제는 개인적 속성으로 이는 차별화가 있어야만 하는 반면 인간은 사회적 관계에 의해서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공동체 문제에서는 차별이 없는 세상이어야 합니다. 내가 살아남기 위해선 타인이 반드시 살아있어야 합니다. 이처럼 내가 소중히 여김을 받기 위해서는 타인도 소중한 존재라는 인식이 선행되어야 하겠죠. 따라서 차별이라는 이 단어는 이 단어만 가지고는 나쁘다, 좋다라고 말을 할 수 없겠습니다. 개인의 삶에서는 필요한 것이고 반대로 상호 관계가 거론되는 공동체 안에서는 필요치 않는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분별해야 할까요? 그것은 차별을 보는 것보다 먼저는 개인적인 삶인지 혹은 사회적 연관성이 있는 공동체 삶인지를 구분할 줄 아는 지혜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편 차별에 관해서는 순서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법치와 자유의 관계가 그랬고 보수와 진보의 관계가 그랬던 것처럼요. 사회적 관계는 개인의 존재를 전제 조건으로 합니다. 곧 개인의 존재적 가치가 먼저 존중된 상황 속에서 사회적 개념으로서 공동체의 일원이라는 개념이 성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로 개인의 차별성, 다시 말해서 개인의 인격적 다양성이 먼저 인정되는 가운데 공동체의 일원이라는 차별 없는 동질성이 인정되어야 할 것입니다. 막스의 이론은 이론적 측면에선 이상적이란 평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막스의 이론을 기본으로 삼았던 나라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들은 개혁을 단행하여 변화를 추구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으로 치닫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은 자유시장 제도를 채택한 그러한 나라로 변화하였던 것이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 나라들은 인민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단어는 제 생각이지만 개인의 다양성을 부정한 단어로서 획일적인 인간 또는 차별 없는 시민들을, 차별성이 없는 시민들을 뜻하는 단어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 상징적 의미로서 이들이 입고 있는 복장, 그 공통된 인민 복장을 상징적인 대표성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인격의 다양성이 거부된 차별 없는 시민들로 이 세상에서 유니크한, 유일한, 완벽하게 차별화된 그런 이상적인 공동체를 건설하겠다는 신념으로 이들 나라들은 모든 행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실천적 방법은 앞서 논했던 사실, 인간의 차별화된 다양성을 토대로 차별성 없는 공동체를 이룰 때 이상적 국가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이 내용과 첨예하게 상반된 채로 실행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물의 이치, 곧 인간의 차별화된 다양성을 토대로 차별성 없는 공동체를 이룰 때 이상적 국가가 이루어진다는 이 내용과 상반된 시도는 이상적 국가와는 정반대의 국가를 이룩하리라고 봅니다. 그 역사적 흔적이 소련의 붕괴와 자유시장 체제를 도입한 중국의 변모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국가에만 해당되는 진리가 아닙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로 진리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자녀의 인격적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아름다운 가정이 될 수 없습니다. 부모와 다르다는 자녀의 차별적 모습을 부모가 인정하는 것부터 가정의 행복은 시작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땅에 서야 할 만물의 이치는 바로 이와 같은 다양성이고 그러한 다양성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수직으로 박힌 기둥이 될 때 이 기둥을 의지하여 기둥에 매달려야 할 것은 가족 구성원들로서 모두를 사랑한다는 평등 사상이겠습니다. 깨물어서 아프지 않는 손가락이 없다는 이 말은 자녀를 향한 차별 없는 부모의 사랑이죠. 이러한 관계가 온전히 설 때 수직으로 꽂혀있는 기둥에 수평으로 기둥이 매달리면 이것은 진정한 십자가의 삶을 표현하는 것이고, 이러한 것을 가능케 한 삶은 십자가의 삶을 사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장 먼저 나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죠. 너는 특별한 존재란다. 이 말을 듣노라면 우리는 가슴이 벅차도록 기뻐 뛰게 됩니다. 모두가 나를 대할 때 나를 하찮게 여기는데 나에 대해서는 어떠한 독특한 희소성도 찾아보지 못하고서 나를 그저 그런 보편적으로 차별적인 개념이 없이 그래야 차별하지 않는 존재로 인정하는데, 예수님은 나를 모두에 비해 다르다라고 인정해 주십니다. 나는 유니크하기에 세상에서 가장 희귀한 존재로서 가장 존귀한 자다라고 하십니다. 그러기에 나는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차별 없는 삶을 살겠다고 스스로 참여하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존귀한 자인 것은 맞는 사실이지만 나와 함께하는 당신도 존귀한 자가 됩니다. 나는 유일한 존재이기에 가장 존귀한 희소성의 가치를 가졌지만 당신도 또한 유일한 존재이기에 당신 역시 가장 존귀한 희소성의 가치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차별적 개념에서 출발하는 이러한 존귀함을 모두가 지녔음에도 불구하고 존귀함의 가치를 못 가진 자가 없으니 이 공동체가 어찌 아름답지 않겠습니까? 차별, 그것은 순서가 있습니다. 모든 것은 순서, 영어로는 오더라고 하죠. 이러한 순서, 곧 권위를 지킬 때 올바른 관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권위를 상징하는 율법이 먼저 왔고 평등과 자유를 상징하는 은혜가 나중에 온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7절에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성경 말씀은 이 모든 사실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는 이 두 사실이 온전한 하나가 될 때가 올 것입니다. 이것은 온전한 십자가를 이루는 그때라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